살려나?
진기도 같이 미드로.
올리는 중?
응.
가운데 한 번만 해줘.
진기 무적 나온 거?
아, 다 따였다.
또 다 따였냐?
진기 공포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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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?
매즈, 영절.
됐어, 돌렸어! 어? 아, 안 돼!
어떻게 된 거야?
<laughs> 진짜 총 1초 남았는데 깃박치네? 이번에 깃 봐야 된다, 우리.
아, 흑마 돌리는 거 막았고.
응?
힐러가 어디 위로 따라갔어야 되는데.
음.
오, 심상치 않은데?
나 기절. 나 회박까지 맞을 거? 나 없어, 국장.
음.
피바, 아이고, 말해주지.
아. 나 방금 샌들 맞은 거라서.
여기도 뺏겼다.
클만 해봐, 기클만.
나 기절, 신망이야. 안 돼.
헤어 둘?
헤어 둘? 헤어로 갈게.
아니야, 안 하도 돼.
허리로 갈 걸 그랬네. 시장에 흑마 하나?
도저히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안 돼! 아이씨.
시장 나도 가는 중인데 깃방 돼?
하고 있어. 안 될지도. 우무까지 와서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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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간다니까? 쉬어줘. 깃방 가능, 깃방 가능.
분산 먹었어. 풀었고. 나 공포.
해제할 거야.
아, 미안.
아니, 해제할 거라니까.
어, 알아, 아는데.
아, 근데 공포 돼?
안 돼, 나 없어.
<laughs> 없어요.
돌려보는 중.
나도.
이거나 드셔.
아, 도적까지 온 거. 또. 아, 여기 또 진흙탕 싸움 되네. 아, 씨.
공중. 너 희축? 여기 많다, 인원들. 내가 여기서 좀 버티면은 좀 비빌만 하지 않을까?
피바, 아이고, 말해줘, 아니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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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 빠지 마!
안 했어, 안 했어, 안 했어, 안 했어.
아이고.
안 했어, 피바 안 했어.
아니, 깃 봐야 돼, 깃 봐야 돼. 나 기절 중.
어,
내가 콜을 못 줬어. 무적 생각하고 있다고요.
괜찮아. 나 알았어, 나갈 거야. 죽었어?
응, 어쩔 수 없어. 이거 우리가 많이 묶어줬어. 그래서 나머지를 땄잖아, 우리가.
어.
이거 시장 다시 못 가나?
쿼리 갈게, 나. 쿼리가 지금 3명 온대.
시장 돌려보는 중.
어.
아, 시장 도적이랑 운무까지 있어, 같이. 오지마.
오케이, 알겠어. 1명 참고 그냥.
허리 가야겠다, 나.
나 쿼리에 있어, 지금.
나도 갈.
안 와도 돼, 안 와도 돼. 여기 3명 있어. 오지 마.
3에 3이야?
어. 4대 3인데 2, 3, 3대 2.
내가 페어 가야겠다.
두루까지 오긴 했는데. 2대 2.
시장 내가 막을게.
어. 아, 질 것 같아.
뭐요? 질 것 같다고?
어어어.
가는 중이긴 해.
힐러가 붙어가지고 힐딜인데. 잠깐만. 드루가 잘하긴 하는데, 잠깐만 있어봐. 지금 피 회복 좀 했거든?
그럼 나 시장 막을게.
어.
나 좀 동선 낭비해서 말 꼭 해줘.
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미리미리 해줘야 돼.
어, 미안해.
돈 없지. 좋아, 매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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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즈. 한 번만. 우리 시장 먹었고 내가 커리 갈게 이제.
어. 응. 근데 여기 지금 3명이 딜러 3명이라서 괜찮아, 괜찮아.
오지마.
아, 오지마.
알았어.
아, 왜 나 죽었다.
가는 게 맞지 않아?
그래, 가. 여기 자꾸 한 명씩 추가되네. 내가 말을 거짓말 하려는 게 아닌데 자꾸 한 명씩 추가돼.
그런데
한 명씩. 미안해. 나 운무한테 따라가서 제단 좀 띄워볼게.
됐어, 먹었어 우리.
어, thank you, thank you. 되겠다. 페어 먹어야겠다. 운무 도와주러 가려다가 페어를 먹었네.
이번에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?
와,
이게 먹었다.
이기면 좋겠다.
먹었다!
이겼어?
응.
와! 아, 너무 힘들다. 우리 그거 쪽으로 방어하러 빠진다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아, 씨발. 나 당했어, 날아가는 거. 미안. 나 페어 정리하고 갈게.
응.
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여기도 정리 완료. 넣지마, 넣지마. 누구야? 누가 들고 있지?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앞에서 맞이해줘야 될 듯?
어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
Surprise, motherfucker.
나 절.
안 돼?
어.
안 돼.
괜찮아, 괜찮아.
빵상 kira-kira.
나 마비. 괜찮아.
한번 수비했다.
어, 어.
대상이 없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드루가 하나 은신했어.
응. 그 regroup해서 올 듯?
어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혹시 힐 안 되면 말해줘.
응.
피바하게.
근데 우리 이거 어차피 캡했어.
아, 캡했어?
바로 뛰어야 돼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네.
저쪽 우리 방해를 안 하러 가서 이거 우리가 불리하거든 더.
어. 어. 아, 깃발 먹으러 가?
응.
깃발 먹어도 살 수 있을까 모르겠네. 분산이 하나 있긴 한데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네.
일단은 마탑 와야 될 것 같아 어차피.
거기로 가?
응. 그래야 되지 않을까?
나 지금 앞으로 뛰고 있었는데 잠깐만.
살 수 있는 쪽으로 가봐. 마탑은 좀 밀고 있긴 한데 빠르게 복구는 안 돼.
아, 내가 못 살아 지금. 아, 나 죽는다. 나 죽는다.
맞서 싸워! 어디야? 내가 마중 갈게.
나 밑으로 내려가고 있어. 밑에 떨어져가지고.
나 시합 확인하면서 와줘.
아, 나 보고 있어.
피바 생각해.
어. 힐 해줘. 이거 넘겨야 되나, 깃?
넘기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어. 나 살 거가 없어서.
근데 너가 분산도
나 분산 이미 먹었어, 아까. 오케이, 오케이. 먹어줬다.
너무 멀리 있습니다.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1300에 꼽을 거거든?
아.
아마? 그때까지 내가 어떻게든 살려볼게. 피바 와?
나 피바 있어.
그러면은 피바 됐어?
피바 한 거야. 한 건데 나도 피가 영 없었나 봐. 아, 꽂겠다.
해봐야 되는데.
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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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캡! 누가 놓은 거야? 뺏겼다. 사제한테. 빠진다.
이거 깃방해야 돼, 깃방해야 돼, 깃방해야 돼.
어. 아니, 깃발 다시 들어놓고 왜?
계속 깃방. 나 페버풀, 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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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깃.
아.
알렉스, 아리렉스.
어. 나 그냥 캡해?
어, 캐페.
나 지금 분산 먹고 올라가고 있어.
어, 자축 줄게.
어. 이겼다.
나이스. 어떻게 잡았냐? 깃.
존나 쫓아가서 했지.
나이스. 너무 나이스.
광복화 근데 저기 저거 떠 있는 거?
떠 있잖아 지금. 저게.
가끔 저기 깻잎 떠 있을 때 있더라.
내가 그래서 저쪽에 앉아서 계속
아, 뺏겼다. 아, 기절.
줄 거야. 성공으로. 원래 돌려. 돌리는 중.
어.
돌돌 중. 들켰다.
어.
빠질게. 너 희초까지.
어.
빵빵.
나 기절. 걔 급장 썼고. 천신합의 얘. 근데 매직 없어서 못 줬어?
우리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.
어. 지금부터 몰래몰래 돌려볼게. 전사가 들켰고.
너야 타겟.
어. 여차하면 분산 먹게 말해줘. 공포까지.
괜찮을 듯 지금.
어.
빵빵. 깨라깨라.
수면. 양꾼 지금 고스트하고 저기 등대 갔다.
해장. 우리 냥꾼 얼라야 우리.
아, 미안. 미안. 그냥 서 있는 거였구나. 미안해라. <laughs>
광폭 떴어 내 쪽에. 내 쪽에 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고 있어?
좌측 줬어.
고마워.
우무 스턴? 스턴 풀이야.
어.
우무 스턴 길어. 나 양꾼 가야 돼.
어. 막는 사람 없지?
나 지금 등 지원 가고 있어서 나 말 못해줘. 거기 힐 없으니까 흑선이랑 이런 거 다 지원해줘.
괜찮아, 괜찮아. 여기 거의 정리되어 가는 중?
등 따였어. 등 복구 불가. 셋. 1대3.
야, 암흑 짤이라서 피바를 못했어.
양꾼이 살라고 쭉 뒤로 빠져서 한 명이 더 와가지고 깃을 돌렸어. 근데 양꾼이 그걸 못 보고 그냥 이씨 따인 거야.
이거나 드셔.
기절.
빰빠밤빰빰빠밤. Fuck you.
일축 나 공포야. 힐 안 돼.
생존기 있으면 다 털어줘. 참 말고.
어.
나 빠질. 아.
빠질래?
근데 우리가 좀 위험하게 행동해야 돼서 이거는.
어. 가, 가, 가. 빠져.
등 정리할 수 있겠어?
어, 지금 돌렸어.
쳐줘 그러면.
어.
내가 수력 갈게.
근데 이 정도면은 진 거
LC 몇이야?
없어. 아무것도 없어. 그냥 가지. 힐러 가.
아니야, 거기 있는 게 나아. 거기 있는 게 나아.
아, 알겠어. 거기 비빌 수 있어? 나 삼거리에 있을게. 그러면 여차할 때 불러.
응. 여기 긴만 보면 돼 우리.
어, 여기 암사 하나?
수력 괜찮을 것 같아.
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둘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죽어버리렴.
수력 정리 가능. 수력 정리 가능.
우리 정리, 우리 정리.
아, 이거 호드가 이긴다.
어, 너무 늦었어.
호드가 이겨서 지금 광 돌리러 가야 될 것 같아.
내가 가볼게.
무리하더라도 한번 가봐.
어. Let's go, let's go. 거기 애들 좀 있어? 없지. 다 얘네 여기 우주 수비한다. 옹기종기 모여있네.
무리해야겠다 이거. 고스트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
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이거나 드셔. 계속 깃 돌려보면 됐다.
우와! 한 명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?
응, 돌아야 돼, 돌아.
말해줄 수 있어?
지금 2층에. 아, 너무 우쭐하지 말라고.
와! 와우. <laughs>